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쉽게 이야기하지 못했던 주제, 바로 나이 들수록 여자가 더 원한다는 말에 담긴 본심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남성이 여성보다 성욕이 더 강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연구 결과와 경험적인 증언들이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여성의 성적 욕구 변화는 매우 흥미로운 양상을 띠는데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남녀 관계의 깊이를 더하고 서로를 더욱 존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성의 내면에 숨겨진 욕망과 그 복잡한 심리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생물학적인 욕구를 넘어선 심리적, 사회적, 문화적 맥락까지 아우르는 복합적인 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모든 측면을 깊이 있게 다루면서 여성의 성적인 본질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도모할 것입니다. 우선 여성의 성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특히 나이와 함께 어떤 양상을 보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성의 성욕은 남성보다 훨씬 복잡하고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단순히 호르몬의 작용을 넘어서 심리적인 요인, 관계적인 만족감, 그리고 개인의 경험과 가치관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죠. 이러한 복합성 때문에 여성의 욕망은 겉으로 쉽게 드러나지 않지만 그 깊이와 강도는 결코 남성에게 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내밀하고 지속적인 형태로 발현될 수 있음을 많은 연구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성욕은 외부적인 자극보다는 내면의 만족감, 안정감, 그리고 파트너와의 정서적 유대에 크게 좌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젊은 시절에는 잘 인식되지 않다가 나이가 들면서 더욱 명확해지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먼저 생리주기에 따른 성욕 변화를 보면 여성의 몸은 매달 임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호르몬 수치가 크게 변합니다. 이 변화는 감정뿐만 아니라 성적 욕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생리 후 12주, 즉 배란기에 가까워질수록 에스트로겐 수치가 증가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며 성욕도 함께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성을 대표하는 호르몬으로 피부를 좋게 하고 기분을 고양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신체적, 심리적 변화는 자연스럽게 성적인 흥분과 연결되는 것이죠. 특히 배란기는 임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기이므로 번식 본능에 의해 성적인 욕구가 최고조에 달하기도 합니다. 이는 자연의 섭리이자 생명 탄생의 신비로운 과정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이때 성관계를 통해 임신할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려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여성 자신이 의식하지 못하더라도 평소보다 이성에게 더 매력을 느끼거나 성적인 상상을 더 많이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리전, 즉 PMS 월경 전 증후군 기간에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무기력감과 짜증, 우울감 등을 느끼면서 성욕이 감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높아지면서 신체적인 불편함과 정서적인 불안정감을 겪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많은 여성들이 심신이 지쳐 있어 성적인 활동보다는 휴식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집니다. 또한 생리 중에는 개인차가 크지만 자궁 수축과 골반, 혈류 증가로 인해 성적 자극에 민감해져 오히려 성욕이 증가하는 여성들도 있습니다. 생리혈로 인한 불편함만 없다면 오히려 성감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벽증이 있거나 생리통이 심한 여성은 성관계를 꺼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신체적인 불편함이 심리적인 위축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성의 몸은 한 달 내내 다양한 성욕의 스펙트럼을 오가며 변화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여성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파트너가 여성의 감정 변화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그렇다면 중년 여성의 성욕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흥미롭게도 중년 여성의 성욕은 젊은 시절과는 또 다른 양상을 보이며 오히려 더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면서 질건조증이나 성교통 같은 신체적인 불편함이 생길 수 있지만 동시에 상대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테스토스테론은 흔히 남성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여성의 몸에도 존재하며 성욕과 성적 환상, 그리고 오르가즘 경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다시 말해 폐경이 성적인 활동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폐경 이후 성적 욕구가 오히려 증가했다고 보고하며, 이는 호르몬 변화뿐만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요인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년 여성의 성욕 변화에는 심리적인 요인이 매우 크게 작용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육아나 직장 생활, 사회적 기대 등 다양한 책임감과 제약 속에서 자신의 욕구를 제대로 돌볼 겨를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성장하여 독립하거나 사회적인 책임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지면서 심리적인 해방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해방감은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그동안 억눌렸던 성적인 욕구가 수면 위로 떠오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비로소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자신의 몸과 마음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입니다. 파트너와의 관계가 안정되고 친밀감이 깊어진다면 성적인 만족감도 더욱 커질 수 있으며 심지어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갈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갈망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을 넘어선 정서적인 교감과 새로운 경험에 대한 탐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스트레스나 우울감, 불안감과 같은 심리적 요인은 성호르몬 분비를 억제하여 성욕 감퇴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정신건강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엔도르핀 분비를 증가시켜 성욕 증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파트너와의 솔직한 소통과 관계 개선 노력 또한 성욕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안정은 건강한 성생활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성욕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일 수 있지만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여성 호르몬의 저하는 질 건조증을 심화시켜 성관계를 불편하게 만들고 이는 성생활을 기피하게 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질 건조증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통증을 유발하여 여성들이 성관계를 완전히 멀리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는 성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성욕을 감소시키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현대 사회의 복잡한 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자 성욕 감퇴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건강하고 활력 있는 성생활을 위해서는 이러한 문제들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질 건조증에는 윤활제 사용이나 에스트로겐, 국소 치료 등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명상이나 취미 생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성의 성욕은 남성보다 훨씬 복잡하고 심리적인 측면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자극을 넘어 분위기, 언어, 부드러운 신체 접촉 등 다양한 요소들이 성적인 흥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는 성관계 자체가 사랑과 애정의 표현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강하므로 정신적인 교감과 정서적인 만족감이 선행되어야 성적인 욕구가 충분히 발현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에서 어떤 부분이 자극이 잘 되는지 스스로 알아보고 파트너와 솔직하게 소통하며 성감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성적인 친밀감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때로는 어릴 적 경험이나 개인적인 가치관에 따라 신체 접촉 자체를 싫어하거나 부담스러워하는 여성도 있으므로 상대방의 마음을 섬세하게 헤아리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무조건적인 접근보다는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건강한 성생활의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왜 나이 들수록 여자가 더 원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깊은 심리적 변화와 성숙한 욕망의 발현을 의미합니다. 젊은 시절의 여성들은 사회적인 시선이나 자신의 경험 부족 등으로 인해 성적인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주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 사회에서는 여성이 성적인 욕구를 드러내는 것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본능적인 욕구를 억누르거나 숨겨야 한다고 느껴왔습니다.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름 뒤에 성적인 욕구를 감추기도 하고 자신의 내밀한 감정을 스스로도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에 대한 교육 부족이나 잘못된 정보 또한 이러한 혼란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며 무엇보다 자신의 몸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여성들은 이전에 억눌렸던 욕구가 해방감을 느끼며 더욱 솔직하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행복과 만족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은 젊은 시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삶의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계의 깊이를 이해하고 진정한 만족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아는 것이죠. 그들은 단순히 육체적인 쾌락만을 쫓기보다는 정신적인 교감과 정서적인 친밀감이 동반된 성적인 관계에서 더 큰 만족을 얻으려 합니다. 이는 피상적인 만남보다는 깊이 있는 관계에서 성적인 만족이 더욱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숙한 욕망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면 깊숙이 자리 잡고 강렬한 형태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젊은 시절의 성욕이 불꽃처럼 짧고 강렬했다면 중년 이후의 성욕은 장작불처럼 은은하고 오래가는 형태로 변화한다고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남성에게는 성적인 욕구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비교적 용인되는 반면 여성에게는 여전히 수줍고 정숙한 태도가 요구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여성들은 자신의 욕망을 은밀하게 표현하거나 혹은 전혀 드러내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속마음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면에서 깊고 치밀하게 욕망을 키워나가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타나면 무심한 듯 다가서서 모든 것을 휩쓸어 갈 수도 있는 강렬한 열정을 품고 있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어떤 이들은 여성이 남성보다 욕망을 다루는 데 있어 훨씬 더 영리하고 치밀하다고 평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상황을 읽고 상대를 파악하며 때로는 섬세한 심리전을 펼치기도 합니다. 남성들은 대개 눈에 보이는 매력이나 자극에 빠르게 반응하며 자신의 감정을 주변에 떠들썩하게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대상을 발견하면 입 밖으로 감탄사를 내뱉거나 동료들과 그 이야기를 거리낌 없이 주고받기도 하죠. 이러한 모습은 때로는 솔직하고 순진하게 보일 수 있지만 동시에 감정 조절이 미숙하거나 충동적이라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자신이 마음을 주고 싶을 때에만 비로소 마음의 문을 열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으려 합니다. 심지어 속으로는 눈을 반짝이며 상대를 평가하고 상상 속에서 여러 갈래의 시나리오를 그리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여성의 시선은 좀 더 은밀하고 마음 깊이 파고드는 강렬함을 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주변 상황상 대놓고 드러내는 순간이 적을 뿐입니다.
그들의 욕망은 숨겨져 있을 뿐 결코 작거나 미약하지 않습니다. 혼인 생활을 하거나 오랜 연애를 이어가는 여성들 역시 표면상으로는 차분하게 배우자나 동거인을 대하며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적인 관계 속에서 안정감을 추구하고 갈등을 피하려 노력합니다. 그러나 만일 새로운 설렘을 주는 대상이 나타난다면 그 순간부터 내면에서는 엄청난 상상이 펼쳐집니다. 이 상상은 단순히 가벼운 끌림을 넘어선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그리는 진지한 고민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인생의 여러 책임이나 도덕적 고려들로 인해 쉽사리 행동에 옮기지는 않습니다. 대신 천천히 마음을 가다듬고 상황이 무르익었을 때 단칼에 승부를 보는 듯 치밀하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치밀함은 젊은 시절의 충동적인 모습과는 확연히 다른 성숙한 판단력과 실행력을 보여줍니다. 물론 모든 여성이 그렇다는 뜻은 아니지만 한번 감정이 움직이면 결코 대충 그 욕망을 소비하지 않는다는 점, 즉 여성의 열망은 남성보다 훨씬 깊고 오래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끈기 있게 기다리고 가장 적절한 순간을 포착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성의 욕망은 매우 집중적이라는 특징도 있습니다. 남성이 여러 이성에게 가볍게 접근하며 감탄사를 내뱉을 때 여성은 자신의 가슴을 울리는 단 한 사람에게 불을 붙이면 그 열기가 꽤 오래가고 깊숙이 번집니다. 이 한 사람에 대한 집중은 다른 모든 것을 압도할 정도로 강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나 욕망이 성사되면 거기에서 얻는 만족과 달콤함이 더 진하게 이어지기도 합니다. 마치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처럼 그 대상에게 모든 열정을 쏟아붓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집중력이야말로 여성의 감정이 얼마나 강렬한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한번 시작되면 쉽게 사그라지지 않고 깊은 뿌리를 내리며 오랫동안 지속됩니다. 이러한 특성은 관계의 지속성과 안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여성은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별다른 외부 자극이 없어도 머릿속에서 끝없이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멋있다 싶으면 그 사람을 나만의 소설이나 이야기 속 주인공으로 그려놓고 다양한 장면을 떠올립니다. 예를 들어 그 사람과의 데이트, 대화, 그리고 더 은밀한 순간들까지도 상세하게 상상하며 미리 경험하는 듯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굳이 밖으로 나돌거나 주변 사람들과 수군거리지 않아도 혼자서 이미 한바탕 가상의 세계를 즐기고 난 뒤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상의 세계는 여성의 욕망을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반면 남성들은 보이는 대로 충동적으로 반응하고 그것을 주변과 쉽게 공유하여 떠들썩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겉보기엔 남성이 더 들뜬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오히려 여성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훨씬 더 깊고 치밀한 상상을 펼쳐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성의 이러한 내밀한 상상력은 때로는 현실의 제약을 넘어선 만족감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면에서 여성의 욕망은 조용하고 묵직하며 또한 꽤 전략적입니다. 자신의 삶과 환경, 그리고 자아에 미칠 여러 영향을 고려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확실히 얻을 수 있는 쪽으로 조정합니다. 단순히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이성적인 판단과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외면적으로는 평온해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내면에서 강렬한 욕망에 들떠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모임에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다정한 눈길을 보내며 큰 소리를 치고 있을 때 여성은 그중 가장 가치 있어 보이는 한 사람을 점찍어 놓고 속마음으로는 이미 다음 단계를 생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기회를 살피며 상대방이 흔들리는 순간을 포착해 치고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접근은 여성들이 자신의 욕망을 현실에서 성공적으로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나이 들수록 여자가 더 원한다는 말은 단순히 둘 다 똑같이 욕망한다는 뜻을 넘어섭니다. 여성들은 욕망을 훨씬 깊숙이, 조용히, 그리고 체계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겉으로 함부로 드러내지 않아서 잘 보이지 않을 뿐 마음속에는 훨씬 강렬한 불길이 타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남성들은 이를 오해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조용한 듯 보여도 그 속은 모르는 법입니다. 여성들 역시 자신의 욕망이 상처를 일으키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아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건강하게 표출하고 책임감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본능을 지니고 있고 아름다운 것에 끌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하는 상태로 나아가면 결국에는 크게 후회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사랑하되 책임도 함께 짊어지는 자세가 필요하며 누군가가 거짓된 열정으로 다가온다면 분명히 선을 긋고 물러서야 하는 담대함을 갖추시길 바랍니다. 인간사는 늘 복잡다단하고 사람 마음은 더욱 알 수 없는 법입니다. 그러나 서로를 귀히 여기고 욕망을 절제하며 진실된 동행을 하려 애쓴다면 남녀 간의 만남이 더 아름답게 펼쳐질 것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태도와 마음가짐은 비단 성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 들수록 여자가 더 원한다는 말에 담긴 깊은 의미와 여성의 성욕 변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성의 성욕은 호르몬, 심리, 관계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특히 중년 이후에는 새로운 양상으로 발현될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욕망을 은밀하고 치밀하게 키워나가며 이는 남성들보다 더 깊고 집중적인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 남녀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솔직한 소통을 통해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포용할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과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